안녕하세요 여러분, 불꽃정화 제주도 이모예요. 저는 오늘 드림타워 제주 노형동 4층 그랜드 키친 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엄청 맛있다고 가지고 <laughs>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 너무 맛있어요. 연어가 너무 부드럽고 저는 회 종류를 좋아해서 회 종류랑 육회랑 그리고 전복, 소고기, 새우. <laughs> 너무 맛있는 종류입니다. 민주쌤은 음식을 가지러 갔어요. 이게 색깔이 진짜 적당히 삶아가지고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커피 타와야겠다.
네, 민주쌤은 벌써 디저트를 가져왔답니다. 대박.
커피 갖다 줘.
내가 먹게?
어?
내가 먹게, 내가.
아니, 아이스로.
아, 좋아요.
아이스로 갖다 달라. 아, 생로 갖다 달라 그럴까?
아니, 내가 시킬게 좀 이따가. 나는 라떼 먹고 싶어서.
라떼? 시킬 거야.
아니, 내가 그래.
아이스 라떼는 내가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어, 여기.
따뜻한 거 시원한 거?
시원한 거.
이거 맛있다. 여러분, 여기 디저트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장난 아니네요. 패션 후르츠
샤베트.
샤베트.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살살 녹아, 살살 녹아.
인절미도 있어, 선생님. 선생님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인절미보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오늘은. 너무 상큼하다. 까똑, 까똑, 까똑. 까똑. <laughs> 요거 짱 맛있어요. 요거. 뭐야, 여기 디저트가 너무 맛있어요. 완전 부드러워. 오. 입에서 살살 녹아.
크림은 내가 먹을게요.
알았어. 또 가져오자. 여러분, 이거 퐁듀지, 퐁듀.
네.
오, 오. 장난 아니다. 와. <laughs> 우리 조카들 엄청 좋아하겠네. 아유. 와.
뭐 먹고 싶어요?
저는요, 뭐가 맛있을까요? 아, 너무 귀엽다.
마시멜로.
마시멜로. 우! 제작 과정. 우! <laughs> 여기 들어가고 싶다. <laughs>
왜?
어?
<laughs> 왜?
초코 바다에 빠지고 싶네요. <laughs> 또 해?
파인애플?
아, 나 파인애플 좋아. 과일로. 아, 멜론이다. 멜론 해주세요. 파인애플하고 멜론. 아, 과일에다가도 하는구나. 빵이다. 오!
쌤 다 먹어?
아니, 나는 과일만 먹어도 되지?
다 먹어.
멜론, 멜론.
멜론 큰 거?
응, 큰 거, 큰 거. 좋아, 좋아. 우! 동영상이다. <laughs> 사진인 줄 알았는데. 쌤, 이게 패션 후르츠 망고였죠?
망고 패션 후르츠였어요.
망고.
망고가 맞았네.
망고 맞았어?
아까 망고 패션 후르츠니까 망고랑 섞은 거네.
맞아, 맞아. 난 아까, 맞 근데 패션 후르츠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해.
여기 샤베트가요. 너무 맛있다. 완전 상큼해.
이탈리아 같아요.
이탈리아. <laughs>
I feel like I'm in Italy.
와, 뭐라는 거니?
<laughs>
<laughs> 여기가 디저트랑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다, 여기. 음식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우리 한번 디너도 올까요?
좀 이따 오게요.
디너는 랍스타 나온대요. 이걸 먹고 또 난 전복을 먹겠어. 맛있다. 나 이거 또 해야 돼. 오세요, <laughs> 오세요, 오세요. 드림타워 그랜드 키친 짱 맛있어요. 비싸도 자주는 못 와요. <laughs>
나 아까 친구가 같이 가자고 하는데 <laughs> 흔들렸다.
그러니까.
<laughs> 어? <laughs>
<laughs> 말땅. 여기는요, 큰 맘 먹고 오셔야 돼요. <laughs> 여기. 나는 저녁까지 다 먹어야지 여기서. 저는 전복이 너무 맛있어서 전복을 5마리를 더 신청했습니다. 또 저녁까지 먹고 가. <laughs>
나는 안 먹어도 되지.
그지 그지. 아이들 때문에.
애들 때문에.
전복 버터구이가 너무 맛있어요. 아 뜨거 뜨거.
내장까지 다?
나 내장 좋아해. 내장이 약간 씁쓸하긴 한데 저는 좋아합니다. 단짠 단짠, 꼬씀꼬씀, 고소하고 쓰고. 아유. 전복의 진심이기 때문에. 오오오. 이 영롱한 전복의 자태. 오, 노르스름하게 너무 잘 구워졌어. 전복내장도.
처음에 왔을 때 전복죽을 내장으로 하잖아요. 몰랐어. 몰랐어.
그럼 뭘로 해?
전복, 아니 그러니까 전복을 잘라가지고 나올 줄 알았는데 전복은 안 들어가고 <laughs> 동생이랑 그때 패키지 여행 왔는데 해녀의 집을 갔는데 그때 전복이 안 나오고 전복 내장 색깔로 이렇게가 나온 걸 보고 처음에 깜짝 놀랐어. 영롱해, 영롱해. 저녁에는 디너는 랍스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점심에는 전 전복이 제일 맛있네요.
지금까지 먹은 것들은 뭐죠?
이거는 정말 맛있었고요. 이건 정말 맛있어요. <laughs> 요즘에는 길게 하면 안 된다던데.
뭘 길게 하면 안 돼요?
MZ세대는요 짧게 해야 된대요.
어. <laughs>
<laughs>
우리는 무슨 세대죠?
우리는 난 XY.
그래, 맞아.
우리 X세대였지? Y는 뭐지?
그래서 전복 먹는 속도가 빠르구나.
응.
길면 안 돼서.
저는 원래 음식 느리게 안 먹습니다. 비교 최대한 느리게 먹는 거예요. 알죠? 이 맛을 잊지 않을 거야. <laughs> 밤에 잘 때 생각할 거야.
왜 5개만 했어요? 더 시키지.
너무 좀 약간 10개를 시키기엔 좀 그렇잖아요. 10개를 너무 사회적
그럼 받아오면서 5개 더 시켜놓지 그랬어.
생각이 짧았어. 역시 지혜로워요, 민주쌤. 먹방에서 내가 민주쌤을 못 따라가요. 쫀득쫀득.
근데 부드러워, 그쵸?
부드럽고요. 질기진 않아요.
전복의 매력.
전복에 좋은 전복을 쓰면 또 이래. 너무 또 좀 약간 오래된 전복은 또 안 그러거든요. 역시 드림타워 그랜드 키친은 다릅니다.
드림타워거든요.
내가 뭐라고 했어?
그림타워.
죄송한데요. 제가 원어민 발음이라서 그랬을 거예요. <laughs> 드림이라고 해.
아, 그래요?
드림이라고 했어. <laughs> 돌려봅시다. 돌려봐.
아, 그래?
맛있어요. 맛있어. 전복 맛있어요. 짱짱짱짱.
녹차 샤베트 진짜 진하다, 쌤.
어?
녹차.
맛있지?
응, 흑임자는 어때요, 쌤?
녹차. 달아.
달다? 단다, 근데 고소하다.
어, 맛있는데 달아.
확실히 흑임자는 진하긴 한데 그 약간 쌤 말대로 조금 원래 그 흑임자는 약간 좀 덜 달잖아요.
녹차가 더 맛있어. 달아.
근데 아이스크림이라서.
녹차 맛있어.
녹차 맛있어. 되게 진해. 하겐다즈 뭐 이런 것 같아.
그거보다 더 부드러워요. 샤베트식이요.
그죠?
젤라또 느낌. 야, 우리 정아쌤이 이런 거 먹는 건 또 오랜만이네.
그래서 저는 주로 육회나 해산물 위주로 먹고 디저트 잘 안 먹거든요. 하지만 골고루 여기는 근데 진짜 맛있어. 육회도.
이거 보여드려야지.
아까 보여드렸을걸? 너무 부드러워.
부드럽고 맛있어.
음. 어.
여기는 아이스 커피도 돼요.
맞아요. 딴 데는 안 돼요, 쌤?
네.
아,
신라호텔은 돈 내야 돼.
아이스 하려면요? 내가 얼음 가져가야 되겠네. <laughs> 500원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얼음컵 1,500원. 여기는 디저트가 진짜 맛있어요. 다 맛있네, 다 맛있어. 저희는 2시간 반을 꽉꽉 채워서 있을 겁니다.
아, 배불러.
2시간 20분째. <laughs> 끝까지, 오! 웃으면 안 되겠다. <laughs> N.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죠? 패션 후르츠가 맛있어서 그래.
내가 passion fruit 좋아하거든.
나도. 옛날에 피자헛 가면 피자헛 그, 샐러드 바에 있었어요.
아, 샐러드 바? 그지, 그지, 그지. 나도 있었어.
패션 후르츠. 그거 먹으러 갔지.
그지?
피자는 싸우고.
피자는 조금밖에 안 시켰어.
내일은 우리 초계국수.
벌써 배불러요.
괜찮아요. 내일이니까.
내일까지 <laughs> 소화가 되겠죠?
아니요. <laughs> 언니도 밀어 넣어야죠.
아, 웃겨.
녹차도 너무 진하다, 쌤.
녹차 되게 맛있던데, 아까?
어, 완전 진해. 좀만 먹어.
음. 콘 하나 해가지고 나가면서 먹고 갈까봐.
그 얘기나?
나가면서 뭐 먹으면 어때?
놔두고 가라는 거 아니야?
뭐를?
폰을. <laughs>
재활용하면 신고해야 되는데? <laughs> 재활용하면 신고해야 되는데?
여기서 다 드시고 가야 된다고.
어우, 되게 맛있네.
응.
어머어머머.
왜?